최근 커뮤니티 케어와 교회 역할에 대해 토론하는 자리가 있었습니다.
네, 이천십구 기독교 사회복지 세미나 얘기인데요. 관련 내용 세미나에서 발표를 맡았던 숭실대학교 오단희 교수 스튜디오에 모셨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예.
네, 이달 초였죠. 이 진행되었던 세미나 내용부터 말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예, 저기, 어, 한국 기독교 사회복지 실천학회하고 한국교회봉사단하고 함께 공동으로 어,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어, 어, 십일월 이일 날 어, 한국교회 백 주년 기념관에서 어, 커뮤니티 케어에 관심 있는 분들 모시고 저희가 어, 뭐 조그만한 이런 세미나를 열었습니다.
네.
예.
네.
네, 커뮤니티 케어라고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정확히 어떤 건지 좀 설명해 주시죠.
예, 커뮤니티 케어는 어, 지역 사회에, 그러니까 우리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어, 태어나서 이제 어, 돌아가실 때까지 지역 사회에 머무를 수 있게 하는 정책이고요.
네.
그러니까 어, 쉽게 얘기해서 어, 살던 곳에서 서비스들을 받을 수 있게 정부가 어, 정책적으로 이렇게 어, 만드는 그런 사업입니다.
네, 이 커뮤니티 케어가 필요한 시대가 됐다라는 건 뭐 많은 분들께서도 지금 시청하시면서 공감을 하실 것 같습니다.
예.
어, 이런 요청이 있게 된 데까지는 사회적 변화가 좀 영향을 미쳤겠죠?
예. 예, 아무래도 우리가 이천십칠 년에 고령사회로 접어들었고요. 그래서 이제는 그 돌봄에 대해서 사회적 돌봄에 돼야 된다라는 인식들을 하고 있고요. 또 아무래도 고령사회가 되다 보면 의료비,
네,
네.
의료비가 어, 증가가 분명히 할 거고, 그런 부분에 있어서 정부 차원에서는 어쨌든 의료비에 대한 부담이 있습니다.
맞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선 이제 예방적으로 이제 복지를 좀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좀 약간의 패러다임이 이렇게 전환하는 시기가 아닌가 싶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부터 고령사회가 됐다 뭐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그렇다면 그 커뮤니티 케어가 수행할 수 있는 영역에는 어떤 점들이 있을까요?
어, 아무래도 어, 요새 사실은 뭐 요양원이라든지 요양병원 이런 데서 어, 있으신 분들이 커뮤니티 케어가 되면 아무래도 지역으로 어, 오실 가능성이 많거든요.
네.
그러면 지역에서 다양한 서비스들이 사실 이루어져야 되고, 그럴 경우에 뭐 그냥 단적인 예로 든다면
네.
네.
그분들이 집안에만 있을 수가 없잖아요. 뭐 여러 가지 프로그램들이나 아니면 서비스를 제공받아야 할 때 뭐 이동 서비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이 좀 어, 지역사회에서 이루어져야 되기 때문에 뿐만 아니라 이제 다양한 욕구들을 어, 어르신들이 이제는 음, 이야기를 하시거든요.
네.
그런 부분에서 어, 지역사회가 그다음에 뭐 지역자치, 어, 지자체에서도 그런 서비스들을 어떻게 만들어낼 것인가, 이런 고민들이 있어야 되는 거죠.
어, 그러면 이동수단 말씀하셨는데 이동수단 말고 또 다른 서비스가 있다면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어쨌든, 어, 시-, 시설 안에서 만약에 예, 예를 들어 보호가 된다면 그 안에서 다양한 프로그램들, 어르신들 뭐 여가 프로그램이라든지 아니면 뭐, 어, 뭐 의식주가 다 해결이 되잖아요.
네. 네.
근데 그게 그, 그분들이 이제 지역사회로 나오면 어, 예를 들어 반찬 서비스라든지 뭐 이런 부분에 있어서 어, 어, 서비스가 저 그분들한테 제공돼야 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이 아마 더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뭐 이동 서비스라든지 여가 서비스, 아까 뭐 반찬도 이야기를 해주셨는데 이런 부분에서 지역 교회가 함께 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겠죠?
예. 예, 그렇죠. 어, 어, 저는 이제 서- 어, 신앙 공동체라고 하는 교회가 사실은 제가 발표할 때도 했지만 지금은 여러 가지 지역사회나, 아니, 우리 한국 사회에서 많은 좀 약간 비판을 받고 있잖아요.
네.
너무, 네. 그래서 그런 부분을 어, 해소할 수 있는 방법으로 어, 지역에 있는 교회들이 어, 뭐 교인이 아니더라도 지역의 많은 분들을 돌보고 어, 그다음에 함께하고 어, 같이 공동체로서의 어, 지역으로, 지역사회를 생각을 하시면 그런 다양한 서비스들을 뭐, 그러니까 서비스 제공 주체자가 아니라 어, 그 서비스를, 서비스랑 그런 지역사회 돌봄을 함께하는 장을 만들 수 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그래서 교회가 그 역할을 좀, 어, 교인만이 아닌, 어, 이제 지역사회 다른 어, 비교인 이런 분들한테도 장을 좀 만들, 마련해주는 역할을 좀 해주시기를 이제 바라는 거죠.
네.
예.
네.
네, 비교인들도 좀 봉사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장이 필요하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그러면 우리 지역 교회가 지역을 위해서 좀 봉사활동을 하면 좀 선순환할 수 있는 다양한 요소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 요소들은 어떻게 해석할 수 있을까요?
네. 어, 저는 그러니까 이게 꼭 복지로만 지-, 커뮤니티 케어가 바라보는 게 아니라 사실은 어, 교회 분들이 지역 사회에 함께 한다라는 인식의 전환이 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아, 인식의 전환.
예, 예.
네.
음.
그게 무슨 얘기냐면 우리가 사실은 지역 사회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뭐 작은 범위 두고 될 수가 있고 큰 범위도 될 수가 있잖아요. 근데 그럴 경우에 이제, 어, 교회 분들이 우리 지역의 어, 식당을 이용, 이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경제에서 선구자, 선순환 이런 것들도 같이 할 수가 있거든요.
네.
어, 그런 부분에서, 어, 교인분들이 좀 지역사회에 내가 함께하고 있다, 더불어 살고 있다라는 그런 인식을 좀 가질 필요가 있지 않나라는 생각이 에, 들고 있고요. 그래서, 어, 지역사회 분들을 이 선교의 대상, 어, 전도의 대상이 아니라 함께 살아가는 그런, 어, 지역 공동체로서의 교회도 하나의, 에, 조직으로
네.
네.
이렇게 같이 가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공동체 일환으로 좀 받아들일 소통의 장이 필요하다라는 말씀이신 것 같은데 혹시 이미 실천되고 있는 사례들이 있을까요?
예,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아, 예, 저희, 제가 다니는 교회 얘기해도 될까요?
아, 그럼요.
<laughs> 예. 아, 저희 교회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어, 김포의 작은 교회였어요. 그러니까 농촌 교회였죠. 근데 지금은 이제 김포가, 어, 아무래도, 어, 신도시도 생기고 막 이렇게 발전을 하면서 이제 성장을 했는데, 그 안에서, 어, 처음에는 이제 저희 교회는 이제, 어, 아이들이 저희 음악, 음악이나 뭐 이런 부분, 오케스트라 이런 부분에 소외돼서 그, 어, 교인, 그러니까 교인들의 자녀들이죠.
네.
자녀들을 위해서 맨 처음에는 그런 오케스트라 활동을 했는데 지금은 어, 비교인들도 저희 교회에 와서 그 교육을 받고 있고요. 음. 또 뭐 주말 되면 저희 이 밑에 있는 어, 그 공간에서 교인들이 아닌 분들도 와서 뭐 재밌게 놀다가 가고 자연스럽게 교회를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비, 비기독교인들이
네.
네.
그런 식으로 하고 또 시니어 칼리지라는 프로그램을 돌, 저희가 교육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역의 많은 어르신들한테 교육도 하고 또 같이 어, 어디 어, 여행도 다니시고 뭐 이런 프로그램들을 하고 있습니다.
네.
네, 시니어 칼리지라고 말씀하셨는데 이건 어떤 프로그램인지도 좀 설명해 주시죠.
네. 그러니까 어르신들이 사실은 뭐 집에만 이렇게 계시면 좀 어, 우울해지고 좀 이러잖아요.
네.
그러니까 그분들 이제 모셔서 어, 다양한 그런 뭐 저기 뭐 성경적인 그런 공부도 하고 그다음에 인문사회학적인 공부도 하고 어, 그런 식으로 학습을 하고 또 같이 나들이도 다니시고 어, 이런 활동들을 하고 있고요.
네. 네.
예.
지역사회에 대한 좀 수요가 있을 것 같은데 또 지역사회가 또 하나의 가족이 될 수 있다고도 생각이 들고 합니다. 근데 커뮤니티 케어의 궁극적인 목표 또 지향점이 있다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어, 보건복지부의 커뮤니티 케어랑 어, 행정안전부가 이야기하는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는 약간 이제 성격이 다른데요. 어, 보건복지부의 커뮤니티 케어는 지역 in the community라 해서 지역 내 돌봄을 좀 강조를 하는 편이고요. 그 다음에 행안부의 어, 주민자치형 공공서비스는 by the community라고 해서 어, 지역에 의한 돌봄을 좀 이야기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 그래서 어, 그런 부분에서 어, 두 개가 약간 성격은 다른데 그래도 어쨌든 지역사회에서 우리가 어, 궁극적인 목적은 행복하게 살 수 있게 만든다라는 거죠.
네.
뭐 사실 어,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어쨌든 어, 뭐 복지 전문가로서 시군구에 이렇게 자주 이렇게 왔다 갔다 하는데 대부분의 사실 주민들은 시군구에 갈 일이 여권을 만들거나 아니면 뭐 저기 뭐야 뭔가 문제가 생겼을 때
네.
네.
항의하러 <laughs> 갈 수밖에 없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분들은 사실 읍면동 단위에서 이렇게 어, 행정과 아니면 관, 관이라고 이야기하는 데랑 이렇게 접점이 사실 읍면동이든 읍면동에 이제 접점이거든요, 주민들은. 그래서 그 중심으로 지금 어, 정책을 이제 재편하고 있는 과정이고요. 그런 면에서 음, 정책 어, 목표는 뭐 여러 가지가 있는데 어, 행안부 같은 경우 이제 주민들에 의한 음, 어, 그런 커뮤니티 케어를 생각한다면 복지부는 이제 여러 가지 정책들의 목표는 있는데 뭐 궁극적으로는 어떻게 보면 어, 탈시설화를 또 생각을 하고 있죠. 근데 복지부에서는 탈시설화 얘기는 아직은 어, 그러니까 구체적인 정책 목표다라고는 이야기는 하지 않는데 그래서 지역에서 지역에서 지역에 있는 분들이 지역에서 행복하게 살 수 있는 그런 사회를 만들자는 게 정책 목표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이 변화되는 시대에 맞게 이 돌봄 사역의 모습도 달라지고 있습니다. 지역교회가 이런 변화에 조금 더 관심을 갖고 함께 참여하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숭실대학교 오단희 교수와 함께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교수님 고맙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